안녕하세요. 저는 건축가 강지호입니다. 공간을 다루고 디자인하는 사람입니다. 저희 주택의 이름은 율 프로젝트인데요. 저희 아내 이름이 율이에요. 그래서 율 프로젝트가 이 집의 이름이고, 그 대학생 때부터 아내랑 사귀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집을 너를 위해서 짓겠다, 그게 현실에서 <laughs> 이루어진 거죠. 일단 층별로 한 세대씩 있는데요. 1층은 제 사무소로 쓰고 있고, 2층은 처갓집, 그리고 3층은 전세를 주고 있고, 4층, 5층은 저희가 쓰고 있습니다. 서울에서 땅을 찾다 보니까 지방보다는 작았고, 작은 땅에서 작은 공간을 지은 걸 남들이 봤을 때 작다라는 표현이 안 나오게 짓는 게 가장 큰 화두였어요. 그 공간을 나누는 게 일단 4층은 이제 공용으로 쓸 수 있는 공간, 그리고 5층은 사적으로 쓸 수 있는 공간, 그리고 층 안에서는 약간 커튼이라는 장치를 이용해서 공간을 조금 열 수도 있고 닫을 수도 있게 그렇게 좀 공간을 디자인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5층을 이제 방과 화장실 이렇게 파티션을 나누기 시작하면 되게 협소할 거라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화장실에 아주 중요한 공간만 제외하고는 벽을 만들지 않았고, 옷장조차도 그 벽을 만들지 않았고 전부 다 커튼으로 이렇게 파티션을 만들었어요. 욕실에서는 소나무공원 쪽으로 창이 되게 크게 있어요. 그리고 반대편으로도 인왕산이 보이게 배치가 되어 있어서 높이는 욕조 높이.
계단은 그 4, 5층을 연결하는 요소잖아요. 그랬을 때 저는 약간 4층은 공용 공간이고 5층은 사적인 공간이기 때문에 그 계단이 좀 불편해도 좋겠다. 그리고 또 뭔가 사람들로 인해서 공간이 변한다 라는 인식을 주고 싶어서 금속을 썼고, 그리고 금속에다가 빨간색을 썼던 거예요. 사람들이 이제 아, 변하는구나 공간이. 그리고 마음의 준비가 어느 정도 될 거고, 그런 게 좀 제가 소통하고 싶었던 부분이고, 제가 약간 계단의 디자인을 통해서 사람들한테 무의식적으로 약간 좀 얘기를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동 동선에서 약간 그런 장치를 두게 된 거죠. 토목공사, 골조, 그리고 외부 마감공사는 제가 시공사에 의뢰를 해서 계약을 했고요. 그리고 나머지 인테리어나 창문, 금속 공사는 제가 인테리어를 직접 공사를 했어요. 그렇다 보니까 그 내부 공간에선 제가 원하는 대로 좀 더 할 수 있어서 조금 메리트가 있었던 것 같고, 제가 생각했을 때 노출 콘크리트로 공사를 한다는 건 되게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. 사실 콘크리트 공사는 건물의 구조를 만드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인테리어의 스케일로 시공을 하지 않아요. 창에 오프닝을 내든 아니면 문의 틀을 만드는 그 오프닝을 내든 오차가 건축 스케일에 있는데, 그걸 이제 그대로 인테리어로 쓴다? 엄청 어려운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노출 콘크리트로 쓰려면 그 건축 시공을 할 때 거푸집의 단계에서부터 인테리어 스케일을 원해야 되는 거니까 더 많은 돈이 들어가는 거죠. 되게 일반적인 공사보다 되게 많이 어려운 공사라고 생각이 되더라고요. 금속, 철과 나무를 좋아하는데 이건 되게 솔직한 재료라서 좋아하는 거긴 하거든요. 둘 중에 뭐를 선택하라 그러면 선택을 못 할 것 같아요. 철은 되게 솔직한데 유도리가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얘가 재단을 잘못하면 안 들어가요. 나무는 되게 유연하고 근데 변덕이 있어요. 그래서 그 두 재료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이 재료를 아, 여기는 좀 유연하게 써야 한다면 나무를 쓰고, 따뜻해야 된다면 나무를 쓰고, 여기는 되게 정확해야 된다 하면은 철을 쓰는 편이에요. 그래서 그 두 재료가 다르기 때문에 좋아하는 것 같고, 솔직하기 때문에 두 재료를 섞는 걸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.